로보락 청소기 완벽 분석, 로보락 Qrevo EdgeC의 모든 스펙과 사용 후기. 스마트 청소의 새로운 기준, 로보락 로봇 청소기 Qrevo EdgeC로 삶의 질을 높여보세요. 바쁜 하루를 보내고 돌아오면 집안일의 무게가 늘 부담스럽지 않으신가요? 이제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며 효율적인 청소를 시작해보세요. 이 혁신적인 로봇 청소기는 원격 제어 기능으로 어디서나 손쉽게 청소를 시작할 수 있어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자동 충전 기능 덕분에 언제나 준비된 상태로 유지되며 최첨단 엘디에스 센서를 통해 집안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죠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이 아이들 과자 부스러기나 머리카락을 정리하는 데 탁월하다고 칭찬합니다. 실제 경험담에 따르면 모서리와 구석진 곳까지 브러쉬가 세심하게 청소하고 물걸레가 벽에 밀착되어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해준다고 하네요. 지금 바로 로보락 Qrevo EdgeC로 깨끗하고 편리한 생활을 경험해보세요.